왔을 때 막 쿠팡만 백만 원씩 썼어.
처음엔 그렇지 뭐.
예.
돈을 몰랐어요, 사장님 진짜 그때. 아직도 큰 돈을 몰라요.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그냥 막 수북하게 사는 거야.
아니 그러니까 이게 이거야. 싸다고 막 샀는데 오늘 오늘 한 십만 원치 샀어.
막
내일 한 오만 원치 샀어. 매일매일 사다 보면 한 달에 얼마나 차가 이제 개념이 안 서는 거지.
좀 큰 걸 사더라도 제대로 된 걸 사고 그냥 사소한 거 버리는 이게 그냥 쓰고 버리는 거는 좀 그런 소비는 줄여 줄이자.
처음이니까 이제.
아니 좋은 얘기예요 진짜. 그거는
예.
네.
한국에 와서 뭐 한국 사람은 그렇지.
가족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사장님. 집에 오면은 남의 집 말고 내 집이라고 생각해서 청소도 잘하고 발레도 잘하고 음식도 제대로 배웠고 만들어주고 사랑 줘야 사랑 받는 거 아니에요, 사장님이. 남편한테 사올 때 그 누가 잘못해도 저 먼저 가서 아, 커피 마실래요?
예, 예, 예.
뭐, 뭐 먹고 싶어요? 그런 거예요, 서로. 그 남편도 아, 뭐 먹고 싶어? 어디 가고 싶어? 그러다가 우리 여행 가고 놀러 다니고 그래요. 그 여자들 생각이 남편 다 해줘야 돼. 그런 생각만 하고 있어요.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왜냐면 팔려갔다고 생각이 <laughs>
그러니까.
맞아.
그러면 안 돼. 저도 다 결혼해보니까 확실히 애를 양육을 하려면 남자도 너무 나이가 많으면 문제가 되긴 되겠더라고요.
맞아요.
그쵸.
제가 딱 보니까 그때가 마지노선이었던 것 같아요. 사십 중반이 애가 어느 정도 컸으면은 학교 들어가서 중학교 넘어갈 때가 한 그때가 이제 오십 중후반인가 그때 되면 이제 남자는 직장을 제대로 된 전문직이든 뭐든 이제 포기를 해야 되는 나이거든.
그러니까.
근데 그 이상 되면
한국 생활이 힘든 거 같은 여자들은 처음에 힘든 거는 맞긴 한데 근데 잘 버티면은 한 일 년, 이 년 정도로 잘 버티고 뭐 하면은 좀 지나간 것 같아요.
아니, 당연히 당연히 힘들지.
사장님, 저 혼자 친구들이랑 어디 가는 거는 행복하지가 않아요.
공장. 네.
행복은 가족이랑 같이 보내는 시간이에요.
그렇지.
저 그런 생각해요. 그 어디 가고 싶어도 친구들이랑 놀러 다니는 것보다 남편이랑 놀러 다니는 거 좋아요. 항상 그래서 남편 데리고 다녀요.
그게 그래서 가족이 중요한 거야. 왜냐하면 동생도 그렇고 그 집안이 히스토리가 있어.
맞아요. 맞아요.
그 집안에 엄마도 날라리, 아빠도 그 뭐야 언니도 날라리 이러면 다 날라리처럼 사는 거고.
예.
근데 우즈벡 사람들한테 미안하지만 가끔씩 그런 여자들 있긴 한데 대화가 잘 안 되더라고요. 부모가 뭐 잘못하고 공부도 제대로 않고 뭐 그런 여자들 많이 와서 좀 그러더라고요.
근데 뭐 그것도 자기가 바꿀 수 있으면 바꾸면 되지.
예. 근데 안 바꿔요. 문제예요, 그거도.
안 바뀌지.
<laughs>
엄마도 같이 사기치는.
아니, 저한테 어떤 여자가 되게 착하게 생겼었어요. 저보고 뭐하러 집 청소하고 밥 만들고 그래. 밥을 만들면은 남편이 아 이제 배워서 하겠다 하고 돈도 안 주고 밖에도 안 데리고 나간다. 그런 거예요.
가봐.
결혼은 아무나 사람 할 수 있어요. 근데 잘 사는 거는 아무나 사람 잘 버티고 잘 살 수 없어요.
못하지.
저 생각이 잘 사는 거는 맨날 싸워도 바로 좋아지는 사람 그런 생각이에요.
그렇지. 싸워도 사랑할 수 있고.
이게 싸우면서 친해진 것 같아요, 우리도. 왜냐면은 한국말 처음에 못하니까 섭섭하고 답답하니까 빨리 한국말 배우고, 이게 배우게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지. 싸우는 건 괜찮은데 앞으로 미래를 같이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중요한
네.
그렇죠.
거야.
예.
맞아요.
그런 생각을 같이 나눌 수 있는 부분이 아닌가가 중요한 거지.
그렇죠.
싸움은 누구나 다 해. 근데 싸워서 헤어지는 사람은 같이 앞을 안 보는 사람들이야.
맞아요.
두 분은 그래도 앞을 가끔 보니까.
그래도 작년에 사장님하고 겨울 때 만나서 제가 사업을 시작한다고 그럴 때 사실은 국제결혼도 그랬어요. 저한테는 무모한 도전이었어요. 지금 느지막이 결혼을 해서 사업을 했다는 것도 그렇고 참 어떻게 보면은 쉽지 않은 건데 결혼을 함으로써 또 강제로 스스로 단련되는 것도 있고 딜라버지도 그럴 거예요. 딜라버지도 혼자서 우즈벡에서 살 때보다는 가족이 생기고 아기가 생기고 그걸 보면서 자기 스스로 바뀐 것도 있을 거예요.
한국에서 왜 온다면은 그 돈도 좋아하지 않고 가족 가지고 싶어서 그런 거였어요. 왜냐면 혼자여서. 그래서 왜냐면 할머니 할아버지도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죽으면은 너 혼자다. 가족 만들어야 된다. 그랬었어요. 잘 살려고 생각하고 왔으니까 잘 살고 가족이라고 생각해서.
나도 나도 솔직히 여건이 좋아서 우즈벡을 간 건 아니야. 더 좋아지기 위해서 간 거긴 한데 갔다 와서 이제 한국에 왔을 때가 더, 더 노력을 해야 되는 부분들이 많아요.
맞아요.
왜냐면 당신도 우즈벡에서 한국 올 때 한국 가면은 막 이렇게 살아야지 부푼 기대감 때문에 기다리고 나도 당신 오면은 아 이렇게 이렇게 살아봐야지 해서 기다리고 실
남편 항상 나보고 한국 오면 여행 많이 가보고 싶다. 바다 자주 가자.
근데 음,
진짜로 어 애기. 응.
근데 가급적이면 그걸 지키려고 많이 노력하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게 바탕에 힘이 되니까 다른 걸 더 도전할 수도 있고 먹여 살리고 내가 더 돈을 벌어야 되니까 그 기존에 있던 생활을 탈피를 할 수밖에 없어.
사람 노력하게 돼요.
그렇지. 그거는 뭐 국제 결혼이 아니고 국내 결혼도 다 똑같지 뭐.
이거 뭐요? 맞아요.
우리 그때는 이백 달러였나 용돈?
네, 네, 맞아요.
지금은 삼백 달러 주는데 용돈이 없어.
네, 맞아요.
예, 예.
없는 이유가 기숙사에서 밥을 안 해 먹어.
밥을 해 먹었었어요.
밥을 아예 안 먹어. 삼시세끼 다 사 먹고. 돈이 있을 리가 없지. 다른 회사는 뭐 한 오백 달러씩 준대나 용돈을?
예, 예.
얘는 오백 달러면 한국 돈으로 칠십만 원인데 큰 돈이에요.
오, 두 사람 월급이네.
근데 사장님 그 칠십만 원 매달마다 주는 것도 부담스럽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한테도?
아, 부담스럽지.
부담스럽지.
아무리 돈 있는 사람이라도.
아니, 저는 이제 체크카드를 하나를 줬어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본인이 자유롭게 쓰고 돈 관리는 이제 저희가 다 하죠.
네.
갖고 저는 이제 미리 얘기해줘요. 다다음 달에는 우리 뭔 행사가 있던가 뭔가 있으면은 요, 요 달은 좀 조심해야 된다. 왜냐면 같이 운영을 하는 이것도 하나의 집단이잖아요.
맞아요.
이거 빵꾸나면 마이너스 나면 어쨌든 집안이 안 좋아지는 거니까.
맞아요. 맞아요. 얘기 위해서도 그렇게 해요.
그런 걸 저는 공유를 해요. 그리고 사장님도 저번에 그러셨잖아요.
네. 어,
지출 내역을 공유를 하라고. 왜냐면 신부도 알아야 되니까.
맞아요.
그래야 계획도 세우고 앞으로 갈 일도 같이 만들어가고 하니까.
우리는 뭘, 뭐,
근데 이거 뭐 와이프를 무시하는 건 아닌데 전적으로 <laughs> 다 돈을 맡기면 좀 걱정은 되긴 되겠더라고요.
왜?
아니 어쨌든 어, 나는 그래도 내가 여기 실정을 다 아니까 한국의 실정을. 당신은 여기 아직 돈의 가치나
그런 당연한 거고 그 돈 관리를 못하는 거 아니라 돈은 이제 몰라서 그런 거예요.
음, 음. 어쨌든 그래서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 좀 이사도 가고 계속 발전을 할 수 있고 차도 바꾸고.
네.
아니 그래도 뭐 큰 집으로 옮겼다면서.
네. 근집으로 제가 가고 싶어서 근집으로 갔어요, 사장님.
아니 이제 애가 좀 뛰어놀 수 했거든요.
남편은 제일 좋아한 거는 저도 바꿨지만 남편도 많이 바꿨어요. 놀러 다니는 거는 좀 귀찮다고 생각했는데 이제는 남편 좋아하는 거 말고 제 좋아하는 커피숍 가는 것도 제일 좋아하거든요. 파스타도 저 때문에 먹고 싫어해도 일하고 나서 이제 토요일 일요일 쉬어야 되는데 아 알았다 가자 하고 놀러 가고.
돈을 모으려고 그러면 안 모여. 이제 내가 생각을 바꾼 게, 아, 쓰기 위해서 돈을 번다 생각하니까 그다음부터 조금씩 나아지더라고.
맞아요.
그리고 또 딜라버지랑 이렇게 있다 보니까 솔직히 뭐 남자 혼자 살던가 아니면 엄마랑 살고 있으면 즐기면서 살기는 힘들어. 가족도 생기고 그러니까 조금씩 즐기면서 살자 그러면서 생각을 바꾼 거지.
저보고 그랬었어요, 사장님. 들러버지 나한테 인생에서 최고 성, 선물이라고. 들러버지 최고의 선물이라고 최고 선물이라고.
처음에. 어, 어.
들러버지 오고 나서 인생 바꿨다고.
언제?
항상 그래요. 들러버지 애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다고 그래요.
아,
사후 전에 나 누구 때문에 일하고 있어? 너 때문이잖아. 뭐 그래요.
맞아. 그래서 한국 남자들이 좋아. 가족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네, 맞아요. 우즈벡 남자들 솔직히 말하면은 이제 다 남자들 그렇지 않아도 우즈벡 남자들은 조금만 돈 생기면 바람 보고 두 번째 와이프 생겨 생기고 그래요. 다른 여자한테 애기 가지고. 근데 그래도 한국 사람 돈 있어도 없어도 그런 거 안 하고 항상 그 와이프 옆에 달라붙어 있는 거 너무 좋아요. 한국에서 이혼하는 것도 없고 바람 피는 것도 거의 없잖아요.
한국은 남자들이 바람을 잘 안 피지 여자들이 펴서.
아, 그렇죠. 쓸 돈도 없다니까.
그래서 남거 없이 다 돈 써버려요, 사장님. 그래야 마음이 편해요. 근데 남편이 따로 살고 싶대요.
왜?
모르겠어요.
왜 따로 다르고?
저 사십 대, 남편 이제 칠십 대 이제 따로 따로 살자 그런 거예요.
예. 왜?
저 십구.
사십인데 어떻게 칠십이래? 육십이겠지. 제가 너무 나이가 먹은 모습을 보여주기 힘들까 봐 싶어요.
왜요? 나는 아직 뭐 내가 육십이어도 뭐.
아, 저 본인 아니 그러니까 본인 인생도 살아봐라 그런 의미에서 한번 얘기를 했었죠.
근데 인생은 가족하고 이거 이거 인생 아니에요, 사장님?
아니 나는
어떤 분이 혼자서 인생 어디 그
아니 그러니까 이제 저는 그런 의미가 아니고 청춘을 저랑 살았으니 더 늦기 전에 한번 또 예, 그런 얘기를 했더니 막
여행도 가고 마음대로 살아 그런
아니 같이 여행
막
거예요.
가면 되지.
그러니까요.
막 뭐 뭐라 뭐라 하더라고 갖고 아니 그러면 아니면 말고 <laughs> 나는 그냥 좀 신경 써 생각해서 했던 얘기였던 거예요.
그럼.
사장님, 그 사람 마음 안 행복할 했으면은 어디 비싼 옷 입어도 비싼 데 가도 행복하지 않아요, 사람이.
예. 아니, 그렇지. 아니, 봐봐. 한 열 살만 되잖아요. 둘이서 외국에 여행도 다니고 그래요. 내, 내가 요새는 큰 딸하고 작은 딸하고 여행을 같이 가면 돈이 진짜 안 들어.
예.
제일 싼 비행기 막 그 요번에 일본도 나 갈 때 같이 가고 태국도 갈 때 같이 갔는데 그 새벽에 출발하는 거 새벽 한 시 이런 거 하는 거는 왕복 한 이십오만 원, 삼십만 원 이런 거였거든.
<laughs> 아, 예, 예. 아,
그리고 뭐 한 오십 달러 되는 호텔? 호텔 뭐 이런 데. 옛날에는 애들이 어리니까 좋은 호텔 잡고 막 이랬는데 애들이 크니까 돈이 더 안 들더라고요.
예.
길거리에서 뭐 라면 먹고 현지식 먹고.
그런 게, 그런 게 재미죠, 뭐.
한국에서 한국에서 우리도 많이 여행 가봤었어요. 그래서 이제 제주도 가봤고 그리고 발리 아니면 태국, 베트남 가보고 싶어요.
예.
이젠 네.
나, 나 갈 때 와.
예.
내가 가이드 해줄게. 맛있는 거 사주고. 아니, 나는 여행을 좋아하니까 가끔 가. 애들하고도 가. 요새는 베트남 좋지.
우즈벡을 갈 일이 별로 없으니까
할아버지 때문에 갔는데 이제 할아버지.
가도
저기 베트남 같은 데 가서 그 수영장 좋은 데 가서 애를 수영시켜 놓고 맛있는 음식 먹고.
예, 예, 그렇죠.
음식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제 우즈벡 가면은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그렇게 한번 하는 게 마지막 목표고요.
부부가 놀 수 있을 때 놀아야 돼.
네,
맞아요. 사장님, 제가 생각해 보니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셨잖아요. 저한테 이제 제일 비싼 거, 제일 좋은 거 사주신 건데 그거 생각 안 하고 어디서 어떤 모습이 있고 어디서 어디 놀러 갔던 기억이 있어요.
그렇지. 그것만.
그때 뭐 먹는 거 그거 생각 많이 하더라고요. 음식 먹을 때 갑자기 그런 생각하고 아, 할아버지랑 이런 데서 이렇게 가서 이런 뭐 음식 먹었네 그런 생각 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이사 갔던 집에서 이제 이사 오고 이제 자고 아침 일어났더니 이제 새들 소리 나는 거예요. 이렇게 나 눈물 나더라고요. 할아버지 생각나서 할아버지 집 가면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 그래서 마음이 좀 그랬어요.
그래서 사람은 여행을 많이 다녀.
맞아요. 그런 생각 들더라고요. 아, 나중에 나이 먹을 때 그것밖에 없구나 그런 생각 있었어요.
너무 많이 우울 생각하지 마세요.
예, 예, 예.
똑같아.
코로나 시기에 어떻게든 잘 만나갖고 여지까지 이렇게 살고 있다는 거에 상당히 감사하죠.
맞아요. 저도 항상 고맙고 생각해요, 사장님. 그때는 이제 금만 잘 조금만 말 대화 안 되더라도 금만 이혼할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때 사장님이 가족은 이거 아니야. 좀 버텨야 돼. 좀 참아야 된다고. 이것저것 많이 이제 사장님한테 배웠고 와서 도움이 많이 됐어요. 힘들 때마다 메시지 보내고 그 받아주셨고 사장님도 항상.
그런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나는 나는 결혼 생활을 잘 못했는데 내가 나이를 먹으니까 알겠.
예.
이혼이라는 거라는 생각이 들 때 최악의 경우도 일 개월만 딱 참으면 답이 나오는데 못 참는 거야.
저도 뭐 여기 한국 와서도 딜라고전 살다면서도 안 좋은 때가 있었죠. 근데 그게 해봐야 며칠이더라고요. 하루 이틀 <laughs> 며칠.
맞아요. 맞아요.
그렇지.
잘 살고 있는 거예요, 그거는.
잘, 그게 잘 사는 거야.
네. 어, 다른 사람들 한 번 싸우고 나서 바로 헤어져요.
예.
우리는 그 정도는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요.
그 생각이 몇 달이 가고 계속 그러면 문제가 되겠지만 해봐야 뭐 이상한 일도 며칠 뭐 자, 잘해봐야.
얘가 또 그건 있어.
네.
그 남편이 우즈벡에서 많은 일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그 딜라를 사랑하는 마음을 많이 보여줬으니까 이 기본에 깔리는 거지.
그쵸.
맞아요. 근데 가끔은 남편 성격이 할아버지랑 좀 닮아요. 말하는 거는 혼내주는 거는 그래서 너무 마음은 아프게 한 거 아닌 것 같아요.
예.
그냥 지나가는 것 같아요. 왜냐면 할아버지도 너무 심했었어요. 이거 하지마, 안 돼. 뭐 때릴 때 때렸고 맞을 때 맞았고 그랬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냥 보통이라고 생각했었던가 봐요.
난 지금은 모르겠는데 결혼할 때는 백이 딜라를 진짜 사랑했어.
맞아요.
첫눈에 반해가지고.
맞아요.
예, 예.
저는 배양했대요.
예.
그때 동동하고 뭐 있긴 하는데
예. 첫눈에 반해서 눈에 뵈는 게 없어가지고.
<laughs> 지금도 그래요. 데려보고 그 여자 예뻐하면은
왜, 왜 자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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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다시 더 예쁜데? 아 그래?
그때 우리 콤파스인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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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콤파스.
예, 콤파스에서 되게 심각했었잖아.
예.
그 기억나요?
아, 둘이요?
결, 아니요, 나하고 결혼을 할지 말지 막 이렇게 코로나 때 콤파스가 생겨가지고 둘이서 막 하는데 그때 내가 그 얘기 했었잖아요.
아, 맞아, 맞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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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래요. 잘 되든 안 되든 이미 내 얘기를 들을 상황은 아니고 한번 해봅시다. 사실은 첫눈에 갔었어요. 지금 얘기하는 거니까 딱 첫눈에 가서 그 다른 여자가 눈에 안 보여.
그 마음 아직까지 있으니까 힘들더라도 참고 사는 것 같아요.
예, 예.
그 기억이 원동력이 되는 것도 꽤 많은 것 같아요. 그때 그 기억이.
그때는 되게 짧은 기억인데 아직까지는 잘 기억해요, 남편이.
속으로는 그랬지. 아, 또 미친놈 하나 나왔다.
네. 공부까지 못하고 <laughs> 너무 힘들었었어요 그때.
<laughs> 아야, 근데 내가 다른 여자 보세요 그러니까 아, 눈에 안 들어온다는 거야.
어.
다른 여자 보지도 않았어. 그래서 내가 속으로 아, 이거 또 미친놈 하나 나.
항상 그래요, 그 남편이. 사장님 때문에 우리 만났잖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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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고맙게 생각해야 된다고 항상 그래요.
나 때문에 만난 건 아니지. 딜라 보는 순간 눈에 사람이 살다 보면 그런 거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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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사업을 하든 여자를 선택하든 어쩔 수 없이 가야 되는 길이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그런 길이었던 거지.
한 번 중간에 우리 헤어졌다가 또 만났잖아요.
그때도 그랬어. 다른 여자가 눈에 안 보인다는데 뭐 어떡할 거야.
음. 맞아요.
다른 여자가 안 보인다는 거야. 미친놈이지 내가 생각할.